이게 뭐지? 올바른 반응이 아니고요. 이게 나왔다! 가 올바른 반응이에요. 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오늘은 93 Classic Track and Explore 차량 세트 제품을 리뷰하려 해요. 케너 때부터 쥬라기 라인업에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은 모두 다 아실 거예요. 이번 제품은 마텔이 발매가 취소되어 버린 케너 제품을 오마주했다는 사실, 여기 제가 사진 띄워놨죠. 지금까지 발매됐었던 93 Classic 라인업 속의 레드렉스 제품이나 그랜트 박사 제품은 기존에 발매가 된 제품의 재발매에 불과하지만 오늘 준비한 제품은 정말 그 의미부터가 남다르죠. 그래서 그런지 발매 이후에는 해외에서부터 정말 인기몰이가 확실히 됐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못 참겠어요. 빨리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자고요. 제품의 박스는 예쁜 아트가 돋보이는 93 Classic 디자인입니다. 다른 것보다도 저 오리지널 쥬라기공원 1편의 로고, 큼지막한 크기만큼 우리의 가슴을 설레게 만드는 듯해요. 박스의 뒷면에는 어색한 렌더링 배경이 아닌 자연 친화적인 배경지에 놓인 제품의 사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함께 동봉된 공룡이 메인이 아니라 차량이 메인의 느낌을 강하게 주기 때문에 액션 기능도 차량에 힘이 실렸네요. 그리고 박스의 아래쪽으로는 이번 웨이브에 발매됐던 나머지 93 Classic 제품들의 사진까지 확인할 수 있답니다. 이제 말콤 박사 피규어만 남았네요. 마텔이 하루빨리 93 Classic 라인업 제품들 발매 소식을 들려주길 바래야 할 것 같아요. 제품의 구성은 차량과 Scutosa우루스, 비교적 단순합니다. 하지만 구성은 단순해도 컬러감은 단순하지 않죠. 차량도 그렇고 스쿠토사우루스의 색도 정말 화려하네요. 스쿠토사우루스의 경우 이전에 발매됐었던 프라이멀 어택 액션 스트라이크 제품과 동일한 조형의 다른 컬러감만 적용됐기 때문에 그렇게 자세하게 살펴보진 않을게요. 그리고 자세히 살펴보진 않더라도 밝은 톤의 오렌지색 덕분에 머리 부분과 더불어 몸통 전체에 적용된 피부 비늘 표현 등이 정말 선명하게 보입니다. 얼굴 부분에선 어두운 파란색의 줄무늬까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줄무늬뿐만 아니라 반점도 함께 새겨져 있어요. 스쿠토사우루스의 큰 특징이라 할 수 있는 얼굴에 솟아난 거대한 뿔들, 수많은 뿔들 중에서 아래턱에 난 4개의 큰 뿔에만 도색이 적용됐습니다. 공룡의 목과 몸통에서도 계속해서 꽤나 괜찮은 수준의 디테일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몸통에서는 조금 더 많은 파란색 줄무늬가 이리저리 흩날려 있습니다. 스쿠토사우루스는 사족보행을 했던 생물, 덕분에 튼튼한 네 다리를 지니고 있는데요. 앞다리는 몸통의 오렌지색과 다른 아이보리색, 정확히는 턱 밑에 난 뿔과 동일한 색입니다. 그리고 앞다리 주변에는 이렇게 아이보리 줄무늬가 뻗쳐나가도록 표현이 됐는데 독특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미 4K 화질로 머릿속에 그려지신 구상이겠지만 발톱 도색은 과감히 생략됐습니다. 스쿠토사우루스의 DNA 스캔 코드는 등 한가운데 위치해 있어요.
마지막으로 스쿠토사우루스의 꼬리, 정말 짧고 보잘것없게 생겼다 라는 생각이 절로 드네요. 스쿠토사우루스의 관절, 가장 먼저 머리 부분의 관절을 이용해서 이리저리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에도 관절이 있는데 이전 액션 스트라이크 기능 때 목을 움직일 수 있었죠. 그때 움직이던 목을 수동으로 움직이고 회전까지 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쿠토사우루스의 튼튼한 네 다리 모두 개별적으로 가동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꼬리는 회전 관절은 의외로 빠져있고 좌우로만 움직이는 관절이 탑재됐어요. 다음으로 살펴볼 제품은 이번 팩의 주인공 익스플로어 차량입니다. 노란색과 보라색 그리고 검정색까지 총 3가지의 컬러가 강렬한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있는 듯한데요. 우선 차량의 기본 베이스는 이전 레거시 컬렉션 때 출시했던 포드 정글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달라진 점은 도색이랑 파츠 정도? 하지만 아무리 케너 제품을 참고해서 만들었다 해도 완전히 똑같을 순 없는 법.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마텔만의 느낌이 잘 묻어나 있어요. 차량의 후드 부분에는 우리가 기존에 보던 쥬라기 로고가 아닌 다른 로고가 있는데요. 뭔가 티렉스 얼굴 같기는 합니다만 솔직히 한눈에 봤을 때 무슨 독사 이미지 같은 건 저만 그런 걸까요? 차량의 기본 베이스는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이기 때문에 전면부에서 차량을 보면 우리가 알던 그 포드 차량과 똑같습니다. mudguard와 가드 윗부분의 헤드라이트, 그리고 차량 라이트 부분은 레거시 컬렉션 포드 차량과 동일하게 스티커로 마감됐어요. 자동차의 전면 유리 부분, 가장 먼저 사파리 투어 차량처럼 철조망 덮개가 유리를 보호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 덮개는 짜잔! 보시는 것처럼 움직일 수도 있는데요. 들어올리게 되면 일반 유리창을 확인할 수 있어요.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가 보면 기존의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은 플라스틱 유리창으로 표현된 반면 이번 제품은 형태는 동일하지만 도색 처리로 막아버렸네요. 차량 옆면에 쥬라기공원 로고, 나름 일자로 똑바로 잘 붙어 있습니다. 차량의 바퀴는 스티커도 없고 별도의 추가 도색도 없고 검정 단색으로만 표현돼서 살짝 아쉬운 느낌이 없잖아 있지만 이건 원래 케너 제품도 디자인이 그랬으니 패스. 단단한 플라스틱으로 제작돼서 고정된 것처럼 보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정말 부드럽게 잘 굴러가는 자동차 피규어랍니다. 그리고 당연히 차량의 문은 모두 열고 닫을 수도 있는데요. 문을 열고 살펴봤을 때는 뒷좌석은 많이 밋밋하겠지만 그래도 앞좌석 부분은 나름 디테일 있게 표현됐습니다. 핸들이나 다른 파츠들이 보이시죠? 근데 설마 차량의 한 면에만 문이 열리게 설계됐을까요? 아니요. 차량에 달린 4개의 문 모두 열고 닫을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차량의 뒷면부, 지금까지 살펴봤던 부분 중에서는 가장 밋밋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휑합니다. 이번 차량의 번호판은 7번이네요.
그리고 이번 익스플로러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이렇게 트렁크 부분에 발사 가능한 미사일이 탑재됐다는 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딱 봐도 나 쏜다, 나 발사된다 하고 존재감을 드러내는 미사일 발사대가 거치됐는데요. 미사일 발사대는 보시는 것처럼 꽤나 자유롭게 가동이 가능합니다. 미사일의 발판에는 두 개의 핀이 솟아나 있는데요. 이전 다이노 헌팅 트럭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해당 핀은 휴먼 피규어의 고정을 위한 용도가 되겠습니다. 휴먼 피규어 발바닥에 난 구멍에 핀을 끼워주면 꽤나 안정적으로 고정이 돼요. Track and Explore 차량 세트에 포함된 구성품 두 가지는 모두 차량에 사용하는 액세서리예요. 첫 번째로 살펴볼 구성품은 방금 전에 살펴본 미사일 발사대에 장착 가능한 미사일, 정렬의 레드 컬러로 표현이 됐네요. 작동법은 정말 단순합니다. 그냥 홈만 맞춰서 살짝 밀어주시면 장착은 일단 끝! 발사는 발사대 윗부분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꽤나 멀리 날아가긴 하는데 리뷰를 찍으면서 다시 줍기가 굉장히 귀찮기 때문에 이렇게 제 손으로 앞부분을 살짝 막아 보겠습니다. 두 번째 차량 액세서리는 공룡 포획 올가미예요. 일단은 메탈릭한 실버 색상으로 표현돼서 그런지 뭔가 고급진 느낌이 듭니다만 길이가 늘어나거나 하는 그런 기능은 전혀 없는 지금 보시는 이 상태가 올가미 제품의 끝입니다. 진짜로요. 공룡을 잡아두는 밧줄 부분은 나름 부드러운 재질로 제작이 됐기에 이번 구성품에 포함된 Scutosaurus는 뿔 때문에 살짝 버겁긴 하지만 그래도 잘 잡을 수가 있고요. 여느 어택팩이나 액션 스트라이크 제품도 잘 맞아들 것 같습니다. 올가미 제품은 차량 좌측의 후면부, 조그만한 홈이 있는 곳에 장착시킬 수 있어요. 이번 차량의 기본 베이스는 오리지널 정글 익스플로러 제품이라고 했었죠. 레거시 컬렉션으로 발매됐던 차량을 잠깐 가져와 보면 아, 진짜 그렇구나 하고 느끼실 수가 있겠죠. 솔직히 차량 디자인도 그렇고 갑자기 뜬금없이 Scutosaurus가 등장해서 에? 이게 뭘 하는 반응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제품은 발매가 취소되어 버린 그 제품을 오마주한 제품이기 때문에 존재 자체가 사실은 빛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품의 미국 정가는 34.99달러. 솔직히 구성품을 생각했을 때 가격이 비싸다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간혹 타겟에서 반짝 세일을 할 때 이 제품도 항상 포함이 되는 것 같으니까요. 그때 구매하시면 아마 24달러 정도에 구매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그 정도 가격이면 구성품 생각했을 때도 그렇게 나쁜 제품인 것 같진 않죠. 여러분들은 93 Classic Track and Explore 차량 세트 제품을 어떻게 보셨나요? 마텔이 출시했으면 하는 쥬라기 프랜차이즈 속 차량은 어떤 것이 있는지도 댓글 꼭 남겨주세요. 영상 속 제품이 독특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서비스. 그럼 저는 여러분들 모두 다음번 영상에서 뵐게요.